건강한 성장 안심박스 지원 사업은 MG새마을금고 지역희망 나눔재단과 지파운데이션이 함께 진행하는 위생용품 지원 프로젝트입니다. 경제적 어려움으로 위생용품 구입이 어려운 여성 청소년들이 걱정 없이 안전하게 월경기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돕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정부의 지원이 닿지 못하거나 도서산간 지역, 한부모, 조손가정처럼 지원이 닿기 어려운 곳에 계신 여성 청소년을 우선으로 선정하고 있습니다.
안심박스 지원 사업은 아이들에게 6개월 동안의 위생용품만 지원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기본권을 보장하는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초경 안내문 같은 것들이 들어있더라고요. 내가 지금 이 상황이 초경이라는 거구나, 그리고 내가 이럴 때는 이런 것들을 활용해야 되는 거구나를 이번 지원을 통해서 좀 알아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안심박스에는 6개월분의 생리대랑 함께 생리기간에 필요한 물품인 여성 청결제, 여성 티슈, 비데 티슈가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여성 청소년들 개별 사이즈에 맞는 속옷도 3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새마을금고 재단의 응원 문구가 들어간 희망 메시지 엽서도 함께 들어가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새마을금고 재단에 따뜻한 마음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성 청결제가 있다라는 것도 아이들이 잘 모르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성 청결제가 제공이 되거나 여성 용품도 보면은 여러 가지 종류로 지원이 되는 것들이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 있고 지원받아서 감사하다고 얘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아이들이 본인 스스로가 소중한 존재로 인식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 스스로가 자존감을 회복하고 생리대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지 않고 스스로를 더 소중한 존재라고 여기면서 성장할 수 있기를, 그 메시지가 전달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당당한 성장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작은 박스가 여러분들 일상에 따뜻한 위로가 되고 스스로를 가치 있는 존재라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소중한 존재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려울 때나 힘들 때나 그리고 또 즐거울 때나 우리가 항상 지켜보고 응원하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말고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